의원면직을 꿈꾸는 교사들을 위한 워크샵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일단 날짜는 6월 첫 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SNS 하는 거를 즐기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유튜브라던가 블로그를 유지하고 있는 게 되게 신기한 일이거든요, 제 스스로. 그래서 지금까지 열어놓고 있을지도 예상을 못했고, 이 채널에 구독을 유지해주고 계시는 분들 덕분이라는 생각이 들고, 제가 적극적으로 막 더 뭘 하진 않잖아요. <laughs> 그냥 저한테 이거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가끔이라도 기록하는 다이어리 같은 느낌으로 남겨놓는 건데, 저는 100명이 이제 구독자가 생겼을 때도 너무 깜짝 놀랐지만 뭐 10,000명도 아니고? <laughs> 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저 이제 퀄리티를 보면 아시잖아요. 처음에 진짜 막 사직서 내가지고 올렸었잖아요. 그리고 시간이 벌써 이제 1년이 좀 더 지나서 자리도 잡고 법인 대표로 또 다른 것도 시작을 하고, 그런 감사의 의미로 제가 처음으로 의원면직을 꿈꾸는 교사들 혹은 뭐 교직 관련 모든 사람들을 위한 워크샵이고, 절대로 이 또한 의원면직을 종용하는 게 아닙니다. 그냥 내가 지금 직업을 좀 바꿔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경험한 사람으로서 거기에 대한 저의 이제 이야기, 제가 이제 거기에 제너럴한이라고 붙였잖아요. 그 이유는 그런 일반적인 얘기를 듣는 기회조차 없는 게 웃긴 상황이니까 너 궁금하실 수 있겠구나. 좀 오피셜하게 누군가에게 전달한다라는 목적으로. 사실은 그 전에도 이런 거는 다른 곳에서도 요청을 받았었는데 굳이 할 필요를 못 느꼈었거든요. 니즈가 있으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거기 올렸던 것처럼 결심을 하기까지의 저의 이야기, 되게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그런 투자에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, 당연히 저는 경제에 관심 많고 돈을 뭐 세팅도 다 하고 나왔고, 지금도 사실 수입적인 거는 많이 <laughs> 벌기 때문에 돈에 그렇게 막 신경 쓰고 사실은 지금 살진 않아요. 근데 그건 제 입장인 거고 다른 사람들은 그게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해보는 게 중요하겠다. 투자에 관한 것들, 그리고 그런 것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이랄까? 그리고 하나 중요한 거는, 저는 어쨌든 간 제가 막 난 사업해야 되니까 나와야 돼 라고 해서 나온 건 아닌데, 결국 하고 있는 형식을 보면은 사업자인 거잖아요. 나와서 꼭 다른 직업으로 이직, 그러니까 어디 소속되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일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요즘 정말 많다 보니까 그런 것에 관한 이야기를 좀 가장 직접적으로 지금 경험하고 있고 겪었고, 제가 막 뭔가를 엄청 교직에 있을 때 유명한 교사였다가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일반 교사 1에서 제 거 잘 살려가지고 나와갖고 잘 하고 있는 거니까, 나름 또 제가 저희 지역에서 <laughs> 예약이 힘들 정도로 잘 저의 이름을 만들었지 않겠어요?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어떤 측면에서 앞으로 이런 시장이나 산업을 보고 이렇게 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같이 조금 얘기를 나눠주실 수 있는 분도 계시고 <laughs> 블로그 글을 보시면 아셨겠지만, 그래서 아무튼 감사하고 제가 하는 얘기들이 누군가에게 아, 속 시원해 <laughs> 라는 기분을 줄 수 있다라는 것에 저도 되게 기쁨을 느끼고 있어요. 이제 앞으로는 뭘 올릴 거냐면 댓글이나 뭐 개인 통로를 통해서 뭐 질문이라던가 고민이라던가 뭐 힘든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시는 걸 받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거를 다 이제 댓글로 남기면 비공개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사실 저의 그런 답을 보시면은 유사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텐데 그런 기회가 이제 오픈돼 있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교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건 아니면 교대생 분들이건, 의외로 이제 센터에는 아직 현직 교사가 아닌 분들께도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 그냥 일반적으로 다 비슷한 어려움을 경험하는 그런 것도 많으니까 그런 문제나 고민에 대해서는 좀 저도 답을 오픈해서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해요. 혹시라도 그런 고민, 저한테 궁금한 거 이런 거 있으신 경우에는 이 유튜브 댓글은 좀 공개됐으니까 꺼려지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뭐 그 상관없다 그러면은 <laughs> 그냥 남겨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이제 저는 블로그나 제가 또 인스타를 만들었지 않겠습니까? 제 개인 계정을 절대 안 하려고 <laughs> 했었는데 절대가 없죠, 이 세상에. 거기 DM으로 주셔도 되니까. 그러면 제가 그런 내용을 고민 상담소처럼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할게요. 그 제목은 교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아니면 교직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나를 떠올리며 머리가 아픈 교사 분들을 위한 고민 상담소쯤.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. 저희 이제 의원면직을 꿈꾸는 교사들의 모임 이름이 Be Advanced예요. 생각보다 이게 실천을 옮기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의원면직을 옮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만둔다라는 거, 이 좋은 직업을 사회적으로 그거를 이제 전제로 내가 진지하게 고민을 위해서 행동으로 무언가를 실천하는 거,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 발걸음을 뗐다라는 것 자체가 벌써 남들보다는 좀 발전적인 거죠. 그런 이름을 가진 의원면직을 꿈꾸는 교사들의 모임 집단 프로그램을 벌써 이제 2기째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이 영상으로 남기기가 좀 그래요. 일단은 저희끼리 비밀 보장이라는 이슈가 있고, 그러니까 거기 누가 참여했다 이런 게 비밀 보장이 아니라 거기서 되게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집단 지성의 힘이죠. 자칫 잘못하다가 그 좋은 아이디어들, 그리고 우리들끼리 이제 어쨌든 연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에 막 노출하게 될까봐 거기 내용을 얘기하기는 어렵고, 그리고 또 저의 프로그램이잖아요. 제가 최초로 만들었잖아요. 영상으로 박제해야 되죠. 의원면직, 그다음에 교사 진로에 관해서 고민하는 이 현직 교사들을 위한 교사 진로 프로그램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그 저작권으로 땅땅땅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. 제가 워낙 진로에 관한 상담이나 그 교육 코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잘할 수 있는 분야기도 하고, 그래서 1기 때 했을 때 사실 정말 좋았거든요. 2기를 지금 시작했는데 너무 진짜 멋진 분들이에요, 다들. 그러니까 이 전도 그렇고 지금 모임도 그렇고 쭉 잘 해나가고 우리의 연대가 좀 공고하게 나중에 뭘 하건 우리끼리 좀 밀어주고 끌어주고 할 수 있도록 뭐 같이 출연하실 의향 있는지 한번 여쭤볼게요. <laughs> 아마 근데 다 없으실 것 같긴 해요. 굉장히 다들 내향인이셔가지고. 그러니까 역시 세상을 바꾸는 건 외향인이 아니라 내향인인가? 조용하게 물밑에서 작업하는 파워랄까? 오늘은 좀 이것저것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다시 정리하면 의원면직을 한 번쯤 생각해본 교사들을 위한 워크샵 할 거라는 거. 두 번째는 고민 상담소로 영상을 좀 앞으로 쭉 올려볼 테니까 지금처럼 궁금하거나 아니면은 좀 고민이 되거나 해답을 얻고 싶은, 조언을 얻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라는 거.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의원면직을 꿈꾸는 교사들의 모임 집단 프로그램이 잘 진행되고 있고 종종 관련된 이야기를 올릴 수 있으면 좋겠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항상 봐주셔서. <laughs> 이번에 이제 올리는데 한 달 걸렸잖아요. 다음에는 늦어도 열흘 안으로는 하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끝!